이건 그 다음에 잡고 그 다음 싹 기둥이 안 움직이게, 발이 나가도 기둥이 안 움직이게 됐고, 다음 밀어서 가시고, 다음 또
더 이렇게 하니까 늘어나.
됐지?
응.
기둥이 최대한 안 움직이게, 발은 움직여도 기둥이 안 움직이게 만들어서 밀어서 가고, 또 기둥이 안 움직이게 발 내고 가고, 발 딱 모았을 때 이제 이쪽하고 이쪽하고 찢어낸다고 생각.
발 살, 살 내려오거든? 여기 90도.
그 다음 발 내고 더 찢어낸다는 느낌으로 돈 나가시고.
무릎을 살짝 이러면 여기 붙어. 그럼 이제 이렇게 여기서 또 여기서 이렇게
지금은 기둥을 잡는 거, 기둥을 잡는 거 했을 때 발이 여기 밑에가 아무리 뭐를 움직여도 기둥이 안 움직여지게 만들어서 발이 내고 안 움직이게 만들고, 그 다음 밀어서 가시고, 찢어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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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고.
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가 딱 붙거든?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하는 거야. 저리 가라 이렇게 비켜주는 거야. 그러면 내가 이렇게 갈 때 이렇게 되는 거야.
마찬가지로 기둥 잡혀 있고 그 다음 발내서 체중 이동.
그럼 그대로 앉아가지고,
그 다음 또 돌고 나서도 기둥이 안 무너지게,
그래가지고 밀으면서 이제 됐지?
응.
그 다음 체중 이동.
그러면 중심이 다 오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밀려. 이렇게 이걸 올려주는 거야, 이렇게.
돌 때 체중이 안 기둥이 안 무너지게 옆으로 마무리.
그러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지.
중심 그대로 앉아가지고,
반대쪽 발 내고 체중 이동.
이게 하면 요만큼 더 와야 돼.
그 다음 돌 때 기둥이 안 무너지게.
응.
네. 다음 체중 이동.
그래야 이걸 그대로 저 우석이 있는 쪽으로 빼야 돼.
돌 때 기둥이 안 무너지게. 그 다음 옆으로 체중 이동.
이렇게.
이렇게 연습하는 거죠.
우석이를 보면 여자가 이렇게 되면 내가 여기 서서 보여.
1, 2, 3 찾는 거. 이 자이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적용해서 시작. 1, 2에서 정지. 1, 2, 3. 자, 자, 차, 스톱. 1, 2, 3.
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갈 때, 이거는 가만히 있고, 이거만,
3, 4, 1, 2, 3. 1, 2, 1, 2, 3.
여기까지 다 됐잖아?
3, 4, 1, 2, 3.
그럼 이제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예요, 이렇게.
3, 4, 1, 2, 3.
이렇게. 이거는 그렇다 해서 이걸 이렇게 하면 안 되고, 이건 가만히 있고, 힙만.
1, 2, 랄랄랄라 3, 다, 랄랄라, 디, 다, 다, 다.
그래야 여기 여자가 이렇게 해야 이렇게 치고 나가요.
음.
알겠지?